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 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푸른기술, 미코바이오메드, 유앤아이, 넷게임즈, 넥슨지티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삼월 이십오일 갭상승 종목으로 푸른기술, 미코바이오메드, 유앤아이, 넷게임즈, 넥슨지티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오히려 기관들의 매, 매도세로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 시장이 어, 약보합세를 보였고요. 오히려 개인들의 매수세가 있었던 코스닥 시장이 음, 그래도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수는 지금은 재미없는 시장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은 환율 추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환율 추이가 이 노란색 박스 안에 들어와 준다면 어, 시장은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는 거고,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은 약간 위험 수위지만 안정세를 찾아가는 쪽에 무게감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그동안에 쌓아 올렸던, 쌓아놨던 현금 비중을 상, 어, 하락시마다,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 추이로 방향성을, 시장의 방향성을 보시고요. 아직은 보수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되지만 지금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치솟아 오를 수도 있는 부분도 있, 있기 때문에 보수적인 시각으로 시장을 좀 더 보시되 지금은 어, 조금씩 조금씩 현금 비중에서 주식 비중으로 넘어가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현금 비중에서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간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환율 추이로 시장의 방향성을 어, 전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어, 소프트센. 소프트센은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그 다음에 인성정보. 인성정보는 이렇게 보면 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컴퓨터는 삼 퍼센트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개장 단타로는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한일진공. 한일진공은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이월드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소프트센, 인성정보, 한일진공, 이월드 이렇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센 같은 경우는 아직 음, 중요 구간에 딱 멈춰 섰기 때문에 중요 구간이 가장 중요한 이 가격대에 지지한다, 내일도 지지한다, 그럼 위쪽을 다시 한번 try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천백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소프트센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성정보. 자, 인성정보도 보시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자리에서 어, 종가를 형성했기 때문에 만, 아, 삼천백구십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컴퓨터. 비트컴퓨터는 중요 구간에 이탈했기 때문에 구천팔백육십 원 위로 올라섰을 때 그때 관심 있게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한일진공, 한일진공도 중요 구간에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팔백구십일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월드 같은 경우도 중요 구간에 한참 남아있지만 위쪽으로 저항 이천구백 원에 정확하게 저항 맞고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격을 좁힐 수 있지만 이천삼백 원, 이천백팔십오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푸른기술. 자, 푸른기술. 음, 어떻게 보면은 이 구간이 박스 구간에서 박스 구간 하단으로 내리 앉으면서 추세적 하락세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와도 그대로 죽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일단 기술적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충분히 갭상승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런 부분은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일단 기-, 기준가 잡아드리면 만 삼백오십 원. 자, 만 삼백오십 원이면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터진 만 삼백 원, 만 삼백 원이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만 삼백오십 원에 내 시초가가 형성된다면 이 자리 또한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음, 그리고 계속해서 어, 지지가 나왔던 구간인 만큼 상당히 의미 있는 가격대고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자리가 만 삼백오십 원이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하, 일단은 음, 매물대가 음, 다 위쪽에 포진되어 있는 만큼 이 자리는 딱히 음, 만, 만 천 원. 아, 음, 일단 만 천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어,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이 자리가 과거에도 중요한 자리였지만 지금 이 파란색 이평선 이백일 이평선입니다. 이백일 이평선 부근이기 때문에 여기 돌파하면은 이 종목은 어, 위쪽으로 좀 더 슈팅이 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지만 만 천팔백 원 우선적으로 만 천 원 이 구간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돌파하더라도 만 천팔백 원 여기 뚫어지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맞고 떨어지면 가다맞고 떨어지면 사실은 상승하다 꺾이면은 기준가 잡았던 만 삼백오십 원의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더 밀린다면은 밀려도 이 자리 구천육백구십 원 구육구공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매물대보다는 심리적으로 좀 중요한 자리인 만큼 음, 구천육백구십 원 자리는 심리적으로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는 자리인 만큼 이 가격대 이탈하면 이거 다시 한번 계단식 하락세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자리인 만큼 푸른기술은 기준가 만 삼백오십 원, 위로는 만 천 원, 만 천팔백 원 돌파 여부, 특히 내일장에서는 만 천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밑으로는 구천육백구십 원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고 확인하시면서 푸른기술 이 네 자리 기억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자리는 사실 기준가를 잡았던 만 삼백오십 원 자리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미코바이오메드. 자, 미코바이오메드. 음, 추세적 음, 긴 횡보 끝에 상승세 나오다 지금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저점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인데요. 지금 거래량이 붙어있는 관계로 타-, 상승 탄력을 상당히 받을 수 있는 구간인 것도 사실입니다. 음, 단기적으로 요 구간까지 봐도 되는 부분이라, 자, 일단 기준까지 잡아드리면 구천구백 원. 자, 구천구백 원이면 음, 일 차적으로 이 구간 만 천백 원, 여기에는 일 차적으로 어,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준다 하더라도 만 천사백 원, 그리고 만 천칠백 원. 이 구간 자체가 상당히 매, 어, 매물대가 많, 많지만 우선적으로 이 구간 돌파 여부가 만 천백 원, 여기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만 천백 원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이제 어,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단기적으로 매물대 강력하게 형성된 자리, 이 자리 구천백팔십 원, 구천백팔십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가격대가 명확합니다. 어, 미코 바이오메드도 구천백팔십 원 자리, 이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미코바이오메드도 어, 가격대가 명확합니다. 기준가 구천구백 원, 위로는 만 천 원 우선적으로 돌파 여부 만 천 원, 만 천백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만 천칠백 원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구천백팔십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지 어, 다시 한번 위쪽으로 변동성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이고, 구천백팔십 원을 이탈하면 이거 계단식 하락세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자리라는 것도 확인하시면서 미코바이오메드 내일장 이 가격대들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로는 유앤아이. 유앤아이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지금 오천 원짜리가, 어, 오천 원짜리가 대략적으로 육백 퍼센트 육박한 만큼 육백 퍼센트 가까이 오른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경고 종목이고 최근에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략하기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이만 오천삼백 원, 이만 오천삼백 원이면 음, 나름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어, 이만, 이만 칠천오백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이 종목은 어, 이만 구천칠백 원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지면 어, 위험 구간인 것도 마찬, 어, 맞기 때문에 이 구간 이만 천, 이만 사천백오십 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은 어, 다음이 이 구간인데 이 구간만 하더라도 손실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내일장에서는 이만 사천백오십 원, 이만 사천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구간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러 올라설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음, 위쪽으로는 최대 저항 구간 이만 칠천오백 원 돌파 여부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어, 거래량이 터지고 그랬기 때문에 이 구간 뚫어 올려주면 이 구간 이만 구천칠백 원도 뚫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앤아이도 자리대가 명확합니다. 기준가 이만 오천삼백 원, 위로는 이만 칠천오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만 사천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넷게임즈. 자, 넷게임즈 같은 경우는 중요가 올라서면서 변동성이 상당히 커져 있습니다. 과연 요번에 이, 이 쌍고점을 뚫어낼 수 있냐 없냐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고요. 일단 다시 한번 매물대를 지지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 음, 지지하면서 올라설 수 있고, 다만 이 구간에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뚫냐 못 뚫냐 내일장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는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이면 그래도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 구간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이날의 시가, 이날의 시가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이오이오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준다고 하면은 이날의 최고가 음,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 이육삼오공 여기 뚫어주면은 이 종목은 음, 보시는 것처럼 신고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가 잡았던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 자리 계속 뚫지 못하는 자리 이만 이천구백 원, 이만 이천구백 원 이 자리와 그리고 좀 갭은 좀 있지만 이 자리 이만 천육백오십 원, 이만 천육백오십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구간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러 올라설 수 있기 때문에 내일장에서는 웬만해서는 이만 이천구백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 이만 천육백오십 원, 이만 천육백오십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 계속해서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만 천육백오십 원 이탈하면 그대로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만 천육백오십 원짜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넷게임즈는 기준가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 위로는 우선적으로 이 구간 음, 이만 삼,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이 구간 뚫냐 못 뚫냐가 내일장에 중요한 만큼 넷게임즈 이 가격대들 기억하시면서 어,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 어, 기준가를 잡았던 자리도 상당히 중요한 만큼 어, 여기서 빠르게 위쪽으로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 이 흐름 보시고 밑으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만 이천구백 원, 이만 천육백오십 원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고 확인하시면서 넷게임즈 다시 한번 가격대 기준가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 위로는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만 이천구백 원, 이만 천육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넥슨지티, 어, 넷게임즈 같이 보시면 좋은데 보시는 것처럼 중요 구간을 어, 지지하면서 어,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으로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준가는 음, 이만 사천백오십 원, 이만 사천백오십 원이면 어, 바로 이날의 고가, 일월 삼일에 형성된 고가 어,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이오사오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보시는 것처럼 어, 이천, 이천육 년도 거기까지 올라서는 거기 때문에 신고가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넥슨지티는 이날의 고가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돌파 여부, 여기 뚫어주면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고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 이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똑같은 자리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기존에는, 어, 위쪽에 저항 구간이었다면 이제는 이 자리가 최종적인 지지 구간이 돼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넥슨지티도 넷게임즈와 마찬가지로, 어, 같이 보시면서, 어, 기준가 이만 사천백오십 원, 위로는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돌파 여부, 여기 뚫어주면 신고가. 그렇기 때문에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밑으로는 어, 지지 구간이었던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이 구간에서 마찬가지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들, 이 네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넥슨지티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